어제는 또 마스크로 대한민국의 국민이 우롱당한 날이었습니다. 기재부는 1200만 장이 공급한다. 식약처는 1000만 장을 공급한다. 무슨 통계가 200만씩이나 차이가 납니까? 그리고 어제 오후부터 마스크를 공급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마스크를 구하러 갔던 국민들 전부 다 허탕치면서 분노하면서 돌아갔습니다. 약국 등 현장에서는 다음 주 초에나 돼야 제대로 공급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스크 제작 공장들한테는 무조건 물량 맞춰내라 라고 윽박지르는데 불가능한 윽박지르기입니다. 이미 선수금 받고 계약금 받고 제작하는 과정 완전히 뒤집어라. 그리고 정부에서 명령한 대로 지켜라. 그러면 그 위약금의 그 부분들을 전부 다 정부에서 보완해 줍니까? 보상해 줍니까? 공급 대책은 공급은 따져보지도 않고 무조건 대책이랍시고 발표한 이 정부의 한심한 민낯입니다. 정부가 가짜 뉴스를 만들었던 날이었습니다.